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8시 49분이고요. 여기 강남 가다가 잠실까지 오는데 콜이 없더라고요. 집 방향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고덕동 풍경채 아파트거든요. 띠로리. 제가 이러려고 강남 출근한 건 아닙니다. 집 방향 원래 안 오는데 제가 여기 보여드릴 곳이 하나 있어가지고 온 거예요. 제 집이 상일동 역 근처거든요. 근데 제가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제가 강동 업무 첨단단지 거기 자주 가거든요. 근데 여기가 고덕 풍경채 아파트인데 여기에서 조금만 위로 올라가면 여기도 지금 활성화가 좀 안 됐지만 업무단지가 하나 있어요. 유원테크 뭐 이케아 생기고, 제가 이제 지도는 첨부해 드릴 텐데 저희 지금 기사님들 한 4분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저희 집에서 여기로 오려면 그래도 약간 시간이 좀 걸려요. 상일동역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그래도 일부러 오지 않는 이상은 좀 걸리는데, 제가 아까 콜창 보면서 풍경채, 고덕 풍경채 뜨길래 아, 오늘은 거기 한번 진짜 찍어야겠다. 제가 거기 가야지 가야지 했는데 뭐 요즘 출근 시간이 좀 늦고 그래서 못 갔는데 오늘은 진짜 겸사겸사 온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처럼 근데 혹시라도 버스 타거나 뭐 대중교통 이용해서 콜지로 나가는데 첫 콜을 만약에 집 쪽으로 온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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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같은 행동이다. 절대 그러면 안 된다. 명심하세요. 그냥 오늘은 저 진짜 여기 한번 보여드리려고 저기 첨단단지 그리려고 온 겁니다. 뭐 여기 강동구 쪽 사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근데 거기에 벌써 지금 업무 단지가 세워져 있거든요. 그쪽으로 이제 살살 가보겠습니다. 걸어서 한 5분 10분? 그 정도면 될 거예요. 근데 현재 시간이 9시 21분이니까 분명히 콜 있을 거예요. 제가 강동 업무 첨단단지 그 삼성 엔지니어링 근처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을 때 이쪽에서 항상 콜 떴거든요. 아마 콜 하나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빨리 그쪽으로 이동해서 다시 그쪽 영상 남겨드릴게요. 저도 여기는 저녁에는 처음 들어와 봐요. 이렇게 여기가 강동 유원센터랑 그 고덕 비즈밸리 에이스타워 이렇게. 근데 아직 그 활성화는 좀 안 됐다. 일화도 있고. 하지만 그냥 알고는 있자. 대신 뭐 일부러 여기 제가 들어오진 않는다. 여기. 근데 콜 나오긴 나온다. 우선 살짝 살짝 대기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도드람 빌딩. 귀엽네요. 식당은 안 보이지만 <laughs> 커피집은 있고, 네, 참고만 하세요. 저도 한 10분만 있다가 저쪽 명일 쪽으로 나가겠습니다. 기사님은 한 3분 계시네요. 저 포함해가지고. 아니, 제가 여기 맨날 아까 스샷 하나 <laughs> 보여드릴 텐데, 우선 여기서 콜 잡긴 했거든요. 여기 유원센터. 암사동 맞으세요? 예, 맞아요. 그럼 제가 이따 도착해서 말씀드릴게요. 띠로리 탈출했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17분이고요. 이거 현금콜 15,000원인데 2만원 주셨어요. 잔돈이 진짜 없으셔가지고 <laughs> 이 딱 깨물면서 주시더라고요. 바로 감사합니다 인사 받고 왔습니다. <laughs> 다행히 역시 나름 콜지 보여드린다고 갔는데 괜찮았네요. 운행도 10분, 한 10분, 15분 한 것 같은데, 아까 출발 전에 이제 제가 뭐 하나 얘기하다 끊겼잖아요. 제가 옆에다 이 콜창 띄워드릴게요. 제가 이제 강동구 이제 저희 집 근처에서 이제 출발할 때 이 시간대 교회 가는 콜이 매일 올라온 적이 거의 매일 올라왔거든요. 망우교회라고 중랑구인데 금액도 똑같아요. 12,000원. 근데 저는 진짜 절실한 신자님인 줄 알았어요. 저분이 12,000, 16,000원에 올렸나? 하여튼 현금 콜인데 하여튼 그 가격에 매일 오르세요. 매일 매일. 근데 오늘에서야 이제 그 콜의 주인공을 제가 보고 왔습니다. 이제 방금 여기 지금 제가 운행한 차량이 저쪽 그쪽 공사하시는 현장 일 하시는 팀인 거예요. 그래서 한 팀은 그쪽 중랑구로 가고, 이제 한 팀은 이제 저 강동구로 온 거, 이 암사동으로 온 거예요.
야, 진짜 그 16,000원에 맨날 그 교회 가시는 금란교회 그분 드디어 얼굴 봤네요, 제가. 와, 이거 신기해. 참 진짜. 결론은 아직은 활성화가 덜 돼 있으니까 들어가지 말자. 대신 조금 있다가 활성화되면은 들어갈 만한 것 같다. 거기 뭐 통닭집도 있고 생고기집도 있었고 그 오뎅바도 하나 있긴 했었거든요. 그래도 아직 들어가진 말자. 저도 빨리 버스 타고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19분이에요. 우리 현재 시간은 10시 27분이고요. 여기 암사역 가면서 반포 콜 하나 들어와서 반포 갑니다. 야, 어저께 그저께 며칠 강남에서 놀았다고, 아니, 알고리즘이 발동된 것 같습니다. 반포로. 우선은 반포로 이동하겠습니다. 띠로리. 현재 시간은 10시 55분이고요. 여기 반포 DH 반포 클라스 여기 왔습니다. 여긴 처음 와봤어요, 이 아파트. 어허, 좋아. 그래, 이런 알고리즘을 해주란 말이야. 근데 이게 제가 또 기따갑게 얘기하지만 선호 도착지 지금 제가 이거 옆에 보시면 그 아까 암사동에서 저기 서초 보이세요? 어차피 좀 이따가 화면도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이거도 저는 선호 도착지 하는 것도 분명히 영향이 있다. 저 이거 뭐 그냥 바로 운행 완료하고 바로 보여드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선호 도착지 지겨우시겠지만 꼭 사용하자. 근데 이제 선호 도착지가 이제 습관이 되셨다. 그러면 이제 2단계가 있어요. 근데 2단계는 이제 각 그 지역의 특성에 맞게 이제 나오는 이 동네는 어느 지역이 잘 나온다. 그걸 조금 더, 그것까지 만약에 파악이 됐다. 그러면 이제 그냥 막 다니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막 그렇게 되진 않겠지만, 생각대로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선호 지역만 잘 활용하셔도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가는 거지? 근데 비가 온다. 오늘은 <laughs> 어저께처럼 실수 안 하겠다. 다시 강남역 가겠습니다. 아니, 서초역 가던가 하여튼 최대한 빨리 괜찮은 거 잡고 나오겠습니다. 아, 비.
띠로리. 현재 시간은 11시고요. 바로 여기 아파트 입구 단지 나오자마자 여기 신정동 가겠습니다. 목동 신시가지. 오늘은 진짜 바로바로 죽는 시간 없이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40분이고요. 여기 신시가지 왔습니다. 10단지 목동. 주차헬 목동. 근데 내일 일찍 나가신다고 여기 길거리에다가 세워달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것도 뭐 막 딱지 끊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그냥 카메라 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동영상으로 녹음을 해놔요. 뭐 혹시라도 왜 여기다가 세워놨냐 이렇게 하면은 그 벌금 저희가 내거든요. 그거 조심하세요. 참고하세요. 그냥 그거. 저는 그냥 한다. 여기다가 주차해주세요. 그러면 그냥 바로 내비에서 카메라 가가지고 <laughs> 그냥 목소리라도 음성이라도 여기 주차하시면 벌금 무는데요. 그러면 자기가 낸다고 하시거나 아니면 뭐 제가 알아서 할게요. 거의 이러시거든요. 그러면 가지고 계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15분이고요. 그리고 오목교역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진짜 여기 오목교역에서 하나 타고 나가보겠습니다. 여의도 막차, 여의도 가는 거 막차 5분 남았는데 지금 제 선택이 맞는 건가요 이거? 3분인데 오늘 아니야. 오늘은 한번 여기서 한번 잡아서 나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28분이고요. 오목교역에서 그 아래쪽에 보시면 저기 현대백화점 옆에 그 파라곤 오피스텔 있거든요. 거기서 약간 좀 살짝 그 부평 초입 여월동? 전 처음 들어보는 데인데 거기 들렸다가 금천 독산동 가는 콜이거든요. 뭐 금액도 괜찮고 착지도 서울이니까 여기 한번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목동 파라곤 오랜만에 오네요. 현재 시간은 1시 20분이고요. 여기 금천 국빈관 나이트 있는 데거든요. <laughs> 야, 여기로 오다니. 약간 역경이어가지고 한 40분 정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40분, 45분?
여기 앞에 그 M버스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뭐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아직 버스가 차고지에 있어가지고 좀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기 말미고개 맞는, 제 기억에 말미고개 맞거든요. 저기 따릉이 갈 수 있어요. 솔직히 아직. 저 아직 젊어요. 아직 제 허벅지 탄탄해요. 근데 오늘은 안 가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걷겠습니다. 힘들어요. 현재 시간은 1시 45분이고요. M버스 타고 구로 디지털 단지역 왔습니다. 앞에 그냥 M버스 쭉 타고 홍대까지 가려고 했는데 시간 좀 아깝잖아요. 그래도 여기서 한번 그래도 다음 M버스 나올 때까지 한번 존버 해보겠습니다. 왠지 희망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 이 먹자 쪽 말고 저는 저쪽 제가 늘 있는 쪽 그쪽으로 이제 살살 걸어가 볼게요. 현재 시간은 1시 48분이고요. 여기 마포구 상암동 상암 월드컵 쪽 콜 하나 잡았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잡았네요. 여기 구로 디지털 단지 영상 하나 남겨놓은 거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여기 위에 찍어 드릴게요. 저는 저기 먹자도 공략하긴 하는데 여기 안쪽에 디지털 단지를 더 공략하거든요. 호텔 있고 여기 앞에 이마트 있고 이 길 따라 쭉 올라가면은 여기 위쪽이 다 디지털 단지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있어요. 저쪽 먹자 안 가고. 그 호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렇게 다 진짜 산업단지예요. 디지털 단지. 옛날에 여기가 구로공단역이었을 거예요. 아마 구로공단. 회사 엄청 많아요. 그래서 여기 이쪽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서 주차해놓고 저희 먹자 가서 많이들 드시니까 저쪽 먹자 공략하는 것도 좋은데 전 차라리 이쪽을 공략한다. 현재 시간은 2시 22분이고요. 여기 마포구 상암동 왔습니다. 그 출지에서 이제 대리운전을 주제로 이제 유튜버 분들 몇 분 계시잖아요. 제가 이제 제일 처음부터 뭐 지금도 꾸준히 보고 있지만 늘 보고 있는 그 뚜벅이 오님이라고 있어요. 뭐 아실 수도 있겠지만 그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냥 인사하고 구독자라고 인사하니까 안전운전 하세요 하고 인사해 주셨는데 확실히 연예인 보는 느낌? <laughs> 하여튼 반갑습니다. 다음에는 인사 제대로 받겠습니다. 전 여기서 아마 여기 M버스 있을 거예요. 홍대 가보겠습니다. 1호리 현재 시간은 3시 4분이고요. 여기는 홍대 입구입니다. 여기가 합정 방향, 여기는 홍대 입구 방향. 오늘 근데 기사님들이 많으시네요. 오늘은 콜이 많이 없었나 봐요. 저는 그 합정을 아직 한 번도 안 가봐서, 아니 뭐 살면서 가봤는데 대리운전 하면서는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합정 한번 가볼까 하다가 그래도 이게 습관이라는 게 무섭다고 저쪽 연남동 그 연트럴파크 그쪽으로 살살 가고 있습니다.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먹고 간식 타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진짜 제가 본 것 중에, 제가 여기 온 것 중에 지금 현재 시간이 3시 5분인데도 기사님들이 진짜 많으시네요. 오늘은 네, 콜이 그만큼 없었나 봐요. 연트럴파크 오시면 여기 연남파출소 맞은편 개방화장실, 화장실 찬스를 한번 사용해보자. 간식 먹고 그 홍대 시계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용하네요 오늘은. 그 간식 먹으면서 백옷이랑 송도 콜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들어가려다가, 배곳은 아예 그냥 안 가려고 했었고, 송도 들어가려다가 그냥 좀 깊숙한 송도여가지고 그냥 놓아드렸습니다. 인천 기사님들한테 복귀콜 하나 드렸습니다. 나중에 인천 기사님 강동이나 하남 이렇게 뭐 하나 콜 들어왔을 때 놓아주십시오. 제가 받아가겠습니다. <laughs> 상상마당 왔습니다. 여긴 아직도 뜨겁습니다. 여기는 한국인가 외국인가. 어우, 버스킹 중입니다. 버스킹. 오, 노래 완전 잘해.
와, 노래 되게 잘해요. 와, 비 와요. 와, 근데 확실히 여기 오면은 뭐 좀 젊어지는 느낌이에요. 뭐 아직 뭐 저는 젊다고 생각하는데, 야, 나중에 아들내미랑 여기 와서 맥주 한잔 먹어야겠습니다. 군대 가기 전에 우리 아들내미. 목소리 되게 좋아. 노래 되게 잘해요. 이게 저작권 때문에 제가 한곡 줘서 이제 하는 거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저작권 때문에 못해서 아쉽네요. 저도 그냥 빠르게 그냥 이동했는데, 와, 역시 젊음의 홍대 아직도 뜨겁네요. 뜨거워. 비 한번 쏟아지고 복귀콜 한번 나와주고. 현재 시간은 3시 55분입니다. 현재 시간은 5시 24분이고요. 오늘은 여기서 상수역에서 첫차 타고 가겠습니다. 아, 배곧, 송도, 구례, 야당 이렇게 좀 괜찮은 거, 그나마 단가 그냥 뭐 이코노미 그 정도 되는 거 이 4개 기억나고, 나머지는 그냥 뭐 그냥 관내 삥 요런 거 한 12,000원, 16,000원짜리 이렇게 콜은 계속 나왔어요. 근데 이제 내일부터는 <laughs> 뭐 송도 그런데도 그냥 가서 택틀에서 나오는 한이 있더라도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혹시나 하고 진짜 혹시나 하나 좋아하고 혹시나 설마 없겠어? 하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송도가 제일 아깝거든요 지금. 그 38,000원짜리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다음부터는 내일부터는 제가 이제 택틀도 해가지고 나오는 것도 이제 좀 영상에 담아 볼게요. 제가 원래 택틀 잘 안 하거든요. 원래 좀 존버 스타일이라 택틀 같은 걸 잘 안 하는데 이제는 작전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7월부터는 확실히 좀 단가 괜찮고 그냥 운행거리 시간 짧고 단가 괜찮으면 그냥 후딱 들어갔다 나와서 뭐 다시 또 다른 걸 타더라도. 아마 제가 지금 여기 계속 한 2시간 죽었거든요. 계속 생각해보니까 거기 송도 갔으면 아마 도착했으면 늦어도 4시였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 4시에서 뭐 택틀하고 나와서 다시 여기 와서 마콜 노려도 지금 5시 26분이니까 충분히 시간이 괜찮지 않을까. 갔다 와도 뭐 택틀 5,000원 낸다고 해도 3만원 수익이니까, 33,000원 수익이니까. 아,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역시 대린이 또 이러면서 성장하는 거겠죠 뭐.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이제 또다시 변화를 주겠습니다. 아쉽지만 그냥 좀 버텨가지고 하나 더 타고 집에 가고 싶은데, 그냥 내일을 위해, 아니 오늘 저녁 수중전을 위해서 그냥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봬요.